이제 적응됐어?
음, 바람에서 정말 편안한 느낌이 드네.
아직 더 편한 걸 못 봐서 그래. 널 생각해서 살살 운전하고 있는 거야.
다들 잘 있어?
아주 잘 지내고 있어. 다들 널 위해 바쁘게 움직였고 잠도 못 잤어. 아하, 이제 보니 너만 편하게 자고 있었구나. 제트씨, 드로비스, 소네트. 개혁안, 선전항의, 그리고 탐문, 변론, 계산에 이르기까지. 다들 약속이나 한 것처럼 너에게 우산을 씌워줬어. 지나갈 거야. 이 폭풍우 말이야.
다들 고마워. 맞아. 다 좋아질 거야.
바람은 충분히 쐬었으니 돌아가야지.
우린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음, 글쎄. 우선 네 친구들부터 만나봐. 함께 싸울 수만 있다면 앞길이 험난해도 겁낼 필요 없지. 꽉 잡아. 속도를 높일 거야. 돌격! 위대한 레드 사팔! 만세!
어때요? 지금은 좀 괜찮아요?
어, 아, 숨 넘어갈 뻔했네.
여기 물이요. 캐틴, 천천히 마셔요. 식도에 부담을 너무 주면 안 됩니다. 아휴, 저 애플이 빵을 너무 급하게 삼키지 마시라고 말했었는데.
<coughs> 살았다. 아, 내일 해가 뜨는 것도 못 보고 버틴이 태어나는 것도 못 볼 줄 알았어. 누가 말한 거야? 버틴! 돌아왔구나!
버틴?
버틴!
버틴!
몸은 좀 괜찮아요? 몸에 뭐가 많이 달려있던데 불편한 곳이 있나요?
영양 보충이 필요하신가요, 버틴 씨? 여기에 신선한 건강 샐러드가 많이 있답니다.
어디에 있다 온 거야? 이 흰색 비둘기들은 또 왜 널 따라온 건데? 살이 좀 찐 것 같은데? 아니지, 야윈 것 같아. 음, 그것도 아닌데. 난 괜찮아. 살은 찌지도 빠지지도 않았어. 몸도 말짱해. 그냥 머리만 좀 아픈 것뿐이야. 너희를 다시 만나다니 정말 좋다. 아직 이곳에 있어줘서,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가 널 기다리는 건 당연한 거잖아. 우리한테 너는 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은 친구라고!
돌아온 걸 환영하네, 버틴. 마침 좋은 소식이 있어서 자네한테 전해주려고.
어, 이것도 좋아. 아주 좋아. 실례지만 좋은 소식이란 게 뭡니까?
폭풍우 개혁 증원과 질서 법안이 재단에서 통과되었어. 인류평화안전이사회 심사에서 문제가 없다면 정식 법률로 채택될 거야. 자네와 친구들은 더 독립된 자주권과 더 자유로운 생활 방식을 누리게 될 걸세. 그리고 자넨 재단에서도 더 많은 존중을 얻게 되겠지. 그 밖에 수정된 세부 사항은 제트가 자네에게 전해줄 거고.
제게 소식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치료는요?
치료? 때마침 다 끝난 것 아니었나? 이번 치료 심사 결과 저위험군으로 안전하다는 소견이 나왔어. 제트 말대로 버틴은 타임키퍼라는 직위에 걸맞는 강인한 정신을 갖고 있지. 그래도 공공장소의 기물을 파손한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일정한 처벌을 내림으로써 본보기로 삼을 방침이네. 우린 이만 가겠네. 다들 푹 쉬도록. 흠, 자네는 하얀 벽돌집에서 날아온 비둘기와 마주쳤나 보군.
그게 무슨 뜻이죠?
<laughs> 별뜻 아니야. 그냥 자네가 녀석들의 눈에 띄었던 것뿐이니까.